안녕하세요. 오늘은 맹자의 철학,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선하다는 가르침을 바탕으로 우리가 일상에서 선함을 실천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맹자가 말한 선함이란 타고난 본성을 통해 사람답게 사는 것이었는데요. 이 사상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, 자기 내면 돌아보기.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는 것은 현대 심리학에서도 중요한 실천법으로 여겨지죠. 스스로의 감정을 알아차리는 것이 첫걸음입니다. 예를 들어 매일 밤 잠들기 전 하루를 회상하며 오늘 내가 한 행동 중에 다른 사람에게 좋았던 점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는 거죠. 이를 통해 점점 선함을 키우고 자연스럽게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, 작은 친절 베풀기. 작은 친절은 선한 본성을 깨우는 좋은 방법입니다. 매일 누군가에게 사소하지만 의미 있는 도움을 주는 것은 우리 내면에 긍정적인 감정을 쌓아줍니다. 학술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작은 친절이 우리의 뇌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어 더 선하게 행동하고자 하는 욕구를 높인다고 하죠. 예를 들어 직장 동료에게 커피 한 잔을 대접하거나 모르는 사람에게 문을 잡아주는 작은 행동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방법, 공감 능력 기르기. 공감은 맹자 철학의 핵심이자 현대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소양 중 하나입니다. 공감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누군가의 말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면서 그랬군요 하고 공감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이 열립니다. 인간 본성의 선함을 공감을 통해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방법, 자신에게 친절하기. 맹자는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도 중요시 여겼습니다. 현대 심리학에서도 자존감은 정신 건강의 기초로 여겨지죠. 자신의 실수를 용서하고 단점보다는 장점에 집중해 보세요. 예를 들어 오늘 하루 고생한 내 자신에게 칭찬을 해보자 하는 식으로 작은 격려를 하는 겁니다. 자기 자신에게 친절해지면 자연스럽게 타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방법, 꾸준히 배우고 성장하기. 맹자는 배움의 과정을 통해 인간의 선함이 더 성숙해진다고 보았습니다.
우리도 일상 속에서 새로운 지식을 꾸준히 습득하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책을 읽거나 강연을 듣는 등 끊임없이 배우는 과정에서 우리의 시야가 넓어지고 자연스럽게 더 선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맹자의 사상은 수천 년 전의 철학이지만 오늘날 우리 삶 속에서도 유효합니다. 자기 내면을 돌아보고 작은 친절을 베풀며 공감 능력을 기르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며 끊임없이 배움을 통해 성장한다면 맹자가 말한 선한 본성을 더욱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. 현대적 실천을 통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타인에게도 선한 영향을 미치는 멋진 사람이 되어봅시다.